얘들아 안녕. 아니 나 진짜 깰 것 같아서 영상을 켰어. 마라탕 먹고 왔단다. <laughs> 아니 깰 것 같으면은 어? 영상을 켜야지. 그러면 뭐 사진을 찍어? 근데 결과는 못 깼어. <laughs> 여기는 또 설정 들어가서, 아닌데 이거 아닌데, 눌러서 이동 누르면 되죠? 너무 느려쳐졌다. 암자 아 이번 영상 오 분. 암자 하이 아이 죄송합니다. 어? 아니 빨리 갑시다. 아 옆에 이거 이거 잘못 눌렀어. 어쨌든 다시 하자. 아, 음. 터져버린 카메라 플래시. 아이 죄송합니다. 피지옥. 아 피 많이 달아서 피지옥인 거야? 터져버린. 근데 맨 밑에 있잖아. 저기 초록색이었다가 빨간색이었다가 노란색이었다가 그 딱 그 빡종타 색깔이거든? 근데 이제 하늘색까지만 빡종타. 터져버린 카메라 플래시. 아이 아이 진짜. 아니 근데 나 최애곡이 장롱소녀임. 아니 봐봐. 일단은 원다는 마크를 안 해서 몰라. 아니 그 모른다는 노래를 뭔 말인지 몰라. 아 그냥 돈 내놔 좀. 왜냐면 내가 도미새거든. 돈미새? 도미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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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를 채우고 가자. 아니 내가 아까 전에 뉴스를 봤거든? 아니 근데 산, 비 때문에 산사태가 일어나는 거야. 홀리 몰리 바카몰리 로보카 폴리 택시 내리 진짜 에바지 않냐? 아 외모 체크! 아 죄송합니다. 아 근데 내가 외모 체크 잘하거든? 근데 목 쉬어서 지금 못해. 터져버린 카메라 플래시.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어? 누가 왔다. 나도 갈까? 나도 가야겠지? 나는 꼭 가야 되나? 내가? 내가 굳이 가야 되나? 어쨌든 건너왔습니다. 아 진짜 말 너무 많이 해서 지금 머리 아파. 이건 여덟 시 십 분쯤에 올라오겠죠? 아니 근데 십 분은 더 될 것 같긴 한데 내가 지금 여덟 시 오 분이거든? 그 편집하려면 거의 이 분을 더, 더, 더 해, 더, 더 음성 녹음 편집 바꾸고.
떨어지는 건 괜찮은데 태초만 안 가. 아니지. 저기 피지옥 아래까지만 안 가면 되거든. 아, 진짜. 아. 미국의 무대 위 난 하늘 피어나 이끄 영화 차원의 아냐비 패신에. 어, 아, 떨어졌어. 아, 진짜. 이거 근데 아무도 못 깨는 다 버렸나? 어쨌든 아, 다시 조금 어려웠어요. 아, 진짜 힘들었다. 아니! 아, 괜찮아. 아, 괜찮아. 아, 아주 조금 어려움이 아직. 저 깰 수 있었을 것 같은데. 아, 피치요, 피치요. 어야! 아, 저 사람 뭐하노? 한우, 한우, 한우 먹고 싶다. <laughs> 제가 좀 고급지거든요? 제가 Hello girl. 함, 제가요 입이 고급져도 많이를 먹지 못해요. 어쩌라고요? 그냥 말한 거예요. 님한테 안 물어봤어요. 아니, 잠만. 아. 와, 초보는 뭐 놀지도에서 떨어졌다. 진짜 에바 아님? 아, 지금 오늘은 다른 노래 드, 들, 들, 들고, 들고 가.
世界は残酷だ。それでも君を愛すよ。